가지 자연 염색제는 바로 이 자색 양파즙이랍니다. 양파껍질이 염색과 모발 성장, 두피에 효과가 좋다는 것은 알고 있었지만 그 준비 과정이 번거로워서 사용 못하고 있었는데 양파즙을 일반 염색에 사용하였다는 소식을 듣고 바로 사용해 보았죠. 아주 좋은 효과를 보았고요. 우리가 마시는 이 양파즙이요. 마시고 두세 티스푼 정도를 남겨서 커피 샴푸를 준비할 때 섞어주시고 커피 샴푸를 사용할 때와 동일한 방법으로 써주시면 돼요. 다음 영상에는 또 다른 재료 한 가지를 더해서 하는 자세한 사용 영상을 올려드릴게요. 오늘은 그냥 간단하게 알려드리고자 합니다. 혼합 재료는 지7 블랙 커피 세봉지, 강황 한 티스푼, 소금 한 꼬집, 칡가루 한 스푼, 정향 끓인 물 한 스푼 반, 올리브유 한 티스푼이랍니다. 지금 현재 이 색상이